이번 정류소는 여의도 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파크원 타워 LG 트윈타워입니다.
This stop is Yeouido Transfer Center.
이번 정류소는 파크원 타워 LG 트윈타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나루역입니다.
그림카 하면 안녕하세요. 그린카 모델 여진구입니다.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그린카를 검색해보세요. 일상의 이동을 새로 그리다 그린카.
이번 정류소는 여의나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도 공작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Yeouinaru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여의도 공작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백화점입니다.
This stop is Yeouido Gongjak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현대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도 환승센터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Department Store.
서울시 시내버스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설치된 차량은 2020년 설치 완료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여의도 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도 공원입니다.
This stop is Yeouido Transfer Center.
이번 정류소는 여의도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길역 지하철 215호선 환승역입니다.
This stop is Yeouido Park.
이번 정류소는 신길역 지하철 215호선 환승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길역 지하철 1호선입니다.
This stop is Singil Station, Subway Line 1 and 5.
신길역 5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길역 지하철 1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길 새마을 금고입니다.
This stop is Singil Station, Line 1.
어르신, 장애인, 돌봄이 필요한 50세 이상 시민 누구나 긴급 돌봄에서 생활 도움까지 서울 어디나 서울시 돌봄 SOS 센터가 찾아갑니다. 문의 02110.
이번 정류소는 신길 새마을 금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방역입니다.
This stop is Singil Community Credit Cooperative.
이번 정류소는 대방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Daebang Station, Subway Line 1.
이번 정류소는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량진 수산시장 CTS 기독교 PB입니다.
This stop is Hyundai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노량진 수산시장 CTS 기독교 PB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량진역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Fish Market.
이번 정류소는 노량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노들역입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Station.
지하철 1, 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노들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작 실버센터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Nodul Station.
이번 정류소는 동작 실버센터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동 효사정 앞입니다.
This stop is Dongjak Silver Center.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흑석동 효사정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역 명수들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흑석동 효사정.
이번 정류소는 흑석역 명수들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비계입니다.
This stop is 흑석 Station, 명수들 현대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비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흑석동 한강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Igye.
내용물이 밖으로 흐르거나 셀 수 있는 음료나 포장되지 않은 음식물을 가지고 타지 맙시다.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음식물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운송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흑석동 한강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작역 국립현충원입니다.
This stop is Heukseok-dong Hangang Hyundai Apartments.
어르신, 장애인, 돌봄이 필요한 50세 이상 시민 누구나 긴급 돌봄에서 생활도움까지 서울 어디나 서울시 돌봄 SOS센터가 찾아갑니다. 문의 02110.
이번 정류소는 동작역 국립현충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구반포역 세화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Dongjak Station, National Memorial Board, National Cemetery.
지하철 4, 9호선 동작역 및 국립현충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구반포역 세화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반포역 세화여중고입니다.
그린카 하면 안녕하세요. 그린카 모델 여진구입니다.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 그린카를 검색해보세요. 일상의 이동을 새로 그리다 그린카.
이번 정류소는 신반포역 세화여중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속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This stop is Express Bus Terminal.
지하철 3, 7, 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Arrêt Express Bus Terminal.
이번 정류소는 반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 사거리 논현역 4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Banpo Station, Line 7.
차내 입구가 복잡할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불법 다단계 등의 소모임 참석 후 코로나19 재확산 초래 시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곳 참석 말고 방역에 동참해주세요. 문의 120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논현 사거리 논현역 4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현역입니다.
This stop is
논현 사거리, Nonhyeon Station Exit 4.
지하철 7호선 논현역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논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강남역입니다.
This stop is Nonhyeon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지하철 2호선 강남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강남역 역삼세무서입니다.
This stop is
Line 2, Gangnam Station.
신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다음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강남역 역삼세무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역삼역 포스코타워 역삼입니다.
This stop is Gangnam Station, Yeoksam District Tax Office.
이번 정류소는 역삼역 포스코타워 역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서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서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자산신탁 르네상스 호텔입니다.
This stop is Hanseo Hospital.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국자산신탁 르네상스 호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선릉역입니다.
This stop is Korea Asset and Trust, Renaissance Hotel.
이번 정류소는 선릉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포스코 빌딩입니다.
This stop is Seolleung Station.
지하철 2호선 및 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포스코 빌딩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무역센터 삼성역입니다.
This stop is POSCO Building.
이번 정류소는 무역센터 삼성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강남경찰서 강남운전면허시험장입니다.
This stop is Trade Center, Samsung Station.
이번 정류소는 강남경찰서 강남운전면허시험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잠실종합운동장입니다.
This stop is Gangnam Police Station, Gangnam Driver's License Test Center.
이번 정류소는 잠실종합운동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종합운동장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Jamsil Sport Complex.
이번 정류소는 종합운동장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잠실 세례역 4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Sport Complex Hagori.
이번 정류소는 잠실 세례역 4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잠실역 롯데월드입니다.
This stop is Jamsil Trizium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잠실역 롯데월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석촌호수 한솔병원 앞입니다.
This stop is Jamsil Station, Lotte World.
이번 정류소는 석촌호수 한솔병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석촌역 지하철 8호선입니다.
This stop is Seokchon Lake, Hansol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석촌역 지하철 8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파역입니다.
This stop is Seokchon Station.
지하철 8, 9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송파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락시장, 가락시장역 지하철 8호선입니다.
This stop is Songpa Station.
이번 정류소는 가락시장, 가락시장역 지하철 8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문정동 로데오 거리입니다.
This stop is Garak Market, Garak Market Station.
지하철 3호선과 8호선을 환승할 수 있는 가락시장, 가락시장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문정동 로데오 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문정법조단지 건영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Munjeong Rodeo Gori.
이번 정류소는 문정법조단지 건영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지역 가든5입니다.
This stop is
Munjeong Legal Complex, Gonyoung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장지역 가든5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복정역입니다.
This stop is Jangji Station, Garden 5.
이번 정류소는 복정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파 공영차고지입니다.
This stop is Bokjeong Station, Subway Line 8 or Bundang Line.
지하철 8호선 및 분당선을 이용하실 승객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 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불법 다단계 등의 소모임 참석 후 코로나19 재확산 초래 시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곳 참석 말고 방역에 동참해주세요. 문의 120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송파 공영차고지입니다.
This stop is Songpa Bus Garage.
이번 정류소는 2차의 종점입니다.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